아무튼 벌써 열두 시가 다 되어가요. 나는 신데렐라 일렐라 열두 시 땡 치면 바로 방송 종료해요. 인사도 못해요. 나는 신데렐라 일렐라. 아, 이게 어쩔 수가 없다. 이게 내 이제 바 신데렐라. <laughs> 나는 신데렐라. 저는 저희 디즈니로 치면은 저는 신데렐라로 부탁드립니다. 재민이가 모아나. 재민이 모아나 잘 어울려요. 뭔가 되게 그 바다랑 약간 이제 물 이렇게 타고 다니는. 어, 재민이는 모아나 잘 어울리고, 음, 막내가, 막내가 뮬란. 그리고 온유 형이, 온유 형이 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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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알라딘에 나오는 애. 아, 그 이름 뭐더라? 자스민, 어. 아니, 왜냐면 뭔가 온유 형 되게 사막에서 약간 그런 공주 왕자 같은 거 맡으면 되게 잘, 잘 어울릴 것 같아서. 어. 리온이는 라푼젤? 리온이 라푼젤 하자. 왜냐고요? 음. 걔 탈모 걸리면 어떻게 스트레스 받아. 막 그 너무 화 많이 나가지고 애가 분조장이 있어가지고, 어? 맨날 화나 있어가지고. 라푼젤 저 라푼젤은 그래도 머리숱이라도 많잖아. 어. 그래가지고 해줬어요. 어, 근데 어, 되게 감동적이지 않나요? 아닌가?